그 외우는데 성취감을 자꾸 두다 보면 많은 걸 놓치게 되어 있습니다. 주객이 전도가 돼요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. 물론 많이 따라하고 교정을 해주죠. 가이드라인을 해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결국 외워야 될 사람은 누구예요? 따라하고 하는 사람도 누구예요? 그러면 코치가 하는 역할은 뭐예요? 얘가 늘 붙어 다녀요. 코치가 늘리고 늘붓... 어? 저거 먹지마 저거 먹지마 저거 먹지마 저 먹지마를 가이드라인에 줬어요 자 집에가서 두부 우유 어 간식은 조금씩 먹되 어 제발 많이 드시는 마세요 이렇게 나 아침에 왔어 자 어제 뭐 먹었어요 뱉어내봐요 어제요? 아 떡볶이 먹었데요 는 아, 그러면 안돼요 자저 문장을 외우게끔 하게끔 도와준단 말이에요. 수업 시간에는 말 그대로 뭐예요. 많이 쭉아가고 많이 어, 문장을 외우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이해가죠 그쵸? 아이고 내 저거 너무 벅찬데. 어 하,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뭐야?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쉬운 교재를 가지고 어렵게 말하려고 합니다. 가나다라마 이걸 가지고 청출어람이 청어람, 이렇게. 이런 고사성어를 갖다가 말하고 싶어 합니다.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. 사상누각이 영어로 뭐예요? 따라합니다. 사상누각 <laughs> 여러분이 지금 그래요. 자, 조금 어렵더라도 거기서 좋은 문장들이 반드시 있습니다. 내가 내걸 얻어가려고 해요. 그러면 뭐예요? 자꾸 연습해 보면서 남들이 그렇게 어려워하던 걸 됐다가 자연스럽게 얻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가요? 어, 여기 보시면 여학생이 한명 나오는데요. 어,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두번 놀랐어요. 어, before, a f 지 그쵸? 어, 어, 화장하고, 화장 전후. 어, 인터뷰를 보면 뭐예요? 우리, 일명 그 뭐예요? 노래, 노래 장기자랑 그런 거잖아요? X 스 a 터라고 하는데요. 과거에 뭘 했었냐? 우리, 커피하우스라고 해서, 어, 카페 같은데, 서빙하고 있고. 근데 노래를 어렸을 때부터 불러왔고, 이 기회를 통해서 내 인생이 좀더 나아지기를 간절히 어, 바라고서 자 마지막으로 부른 노래가 뭐예요? 먼모먼 인타임이란 노래를 꼭 고르게 됩니다. 왜? 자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. 정말 마지막 찬스인 것 같고 지역하자면날 가로막는 모든 스탑들을 갖다가 뽑아낼 거라는 거예요. 즉, 어... 모든 최선을 다할 거라는 겁니다. 이 결승에 올라가야 돼. 왜? 자, the song i've picked for myself this week i just thought i've just got to go all out this song i think was written just for this semi-final just for me when nikki sang this song to me at the rehearsals the hairs on my neck just stood up and this is what i wanted to do tonight this is definitely my last chance there's nowhere else i can go and I really, really, really want and need to get to that final. If Nikki doesn't nail it tonight, she could be back serving beans next week in that kitchen. To win the X Factor, I can't even put it into words. I'm going to pull out every stop just to get to the final because I want it so much. Here. Each day I live, I want to be a day to give the best of me. I'm only one, but not alone. My final day is yet unknown. 그냥 듣지 마시고, 여러분. 최고의 순간을 기다리는 순간이 언제예요? 아마도 저 순간일지도 모릅니다. 위에, 뭐가요? 불꽃이 터지는 저 순간. 그다음에 때그 다음에 불러볼 때그 느낌은 다를 겁니다. 봐봐요. Yeah. 어, 후회가 없는 거야. 어, 전혀 후회가 없고 의심이 없는 상태. 봐봐요.